같은 사람 그걸 주는 거 먼저 한다.
제일 쉬운 거 줘야 될 것 같은 사람이 누군데요?
지성이, 런쥔이.
나.
아,
근데 이게 딱히 쉬운 게 없어.
너는 좀 어려운 거 해도 될 것 같아.
내가 테니스 할게.
테니스 좀 쉽지 않아?
그니까.
아, 런쥔이 탁구공 해. 탁구공 런쥔이 잘할 것 같아.
잘할 것 같다.
그치?
탁구공
就你用勺子把它舀起来，然后不让它掉下来走过去。
就
摇，稳，要稳，就走过去就可以了。
然后呢？
이거 뭐야? 이 탁구는 이렇게 하는 거 맞지?
내가 봤을 때 얘가 제일 쉬워.
근데 이거 한 손으로 해야 돼. 이거는 형이 해야 돼.
이거는 제노가 해야 돼.
이거 제노 형이 해야 돼. 이거 형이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 형이 해야 돼.
그러면
이거 해. 그럼 내가 코끼리 할게. 오케이. 그리고 제노가 낚시 그거 하고, 재민이가 그럼 컵 쌓고, 천러가 그거 하고.
근데 이게 어디다 넣어?
여기.
이거야?
컵을 어떻게 쌓아?
It's so easy.
자, 본인의 칸으로 가서 서 계시면 됩니다. 컵 쌓는 건 저기서 하는 거야. 저희 테이블.
아, 근데 마지막으로 단체 줄넘기가 있는데 이거 누가 돌릴래?
마지막 단체 줄넘기.
내가 아니야. 키 제일 큰 두 사람.
이씨.
미안. 아니, 그런 뜻. 그게 낫지 않아?
아닌가? 근데 아까 해찬이랑 런쥔이가 했으니까
그래, 런쥔 해찬이. 그래.
런쥔아, 무조건 이렇게 돌려야 돼. 크게.
이제 시작.
아니야, 그냥 해도 돼. 컵 두 개 됐다. 저기 첫 번째 거 컵 두 개다.
잘하고 있어.
두 개야 이거?
컵 두 개.
그렇지. 잘했어요.
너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이제.
아, 이게 올리면 돼. 이제 올리면 돼.
세 개 올려야 돼, 재민아.
셋 3층 올려야 돼요.
아, 잠깐, 그러면 이렇게 해야 돼.
어, 맞아요. 고마워. 천천히 해, 괜찮아.
그런 거 좋아. 그렇게 바르고 고운 말로 우리 서로 힘이 돼주자.
맞아.
잘하고 있네, 우리 재민이. 야,
올리면 돼, 바로.
근데 이거를 또 내려야 된대.
맞아, 또 내려야 돼.
어, 바로 let's go.
내렸다가 짜잔!
짜잔, 잘 되네.
야, 런쥔아, 200층 남았어.
괜찮아, 이건 괜찮아.
이건 진짜 애기다. 근데 한 손으로 하라 했잖아.
아니, 그 좁은 부분을 넓은 부분으로 넣으면 되지.
그치.
그렇지. 그렇지. 자, 지성이.
이거 뭐 이거 뭐.
한 바퀴.
지성아, 빠르지 않아도 돼요.
아, 근데 실패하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그쵸.
이거.
지성아, 떨어뜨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지성이.
어떻게 돼?
근데 뭔가 이거 좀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
어떻게는 돼.
진짜 먹어봐.
계란 후라이.
근데
다 제노
다 했어, 준비.
아, 이 정도 오케이.
잘했어요.
아, 쉽네.
딱지 한 번에 뒤집으라고?
요!
나 이게 한 번에 할.
아니야. 졸라야, 하나씩 할까요?
나 이거 할 자신 있어.
아, 진짜!
그럴 시간에 던져.
너가 자신 있는 대로 해.
난 널 믿어.
그래?
하나, 하나,
괜찮아, 괜찮아.
둘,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웃지 말고 천천히.
아니야. 오! 천러야! 몸이 이미 한 반이 나왔다, 야.
지금 결승전이야.
Last shot.
NBA 결승전.
자, 런쥔아 20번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Big time player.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일곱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줄넘기 가져와. 줄넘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줄넘기, 줄넘기 준비.
자, 걸으세요.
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직진 직진.
야.
자, 자, 자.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들어와. 그리고 몇 번 3번 하면 돼?
다 들어와서 5번.
뭐야 이거? 아, 이거
됐어, 됐어. 이렇게 해.
71초.
몇 개 하면 돼?
여기 적혀 있잖아, 5개.
나가는 것까지요? 아니지?
아니야, 나간 것까지 들어.
자,
한 명씩 들어가, 한 명씩 들어가. 내가 먼저 들어갈게.
내가 돌리는 게 낫지 않아?
10초.
자, 런쥔아, 그 바 테이블 조심하고, 갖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자, 크게.
그렇지, 맞춰서 맞춰서.
자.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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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조금만 더 뒤로 가봐.
아, 아니야.
아니, 런쥔아 좀 붙어야 돼, 좀 붙어야 돼. 왜냐면 이게, 자,
아, 이쪽 거기서 들어가야 돼. 우리 거기서 들어가야 돼.
왜?
자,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이쪽에서 들어와.
천천히.
아니면 걸려.
하나, 둘, 하나, 둘.
이쪽 와서 들어와.
빨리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와. 마크 힘들어, 마크 힘들어. 빨리 들어와야 돼. 바로 들어와야 돼, 바로 들어와야 돼. 자,
예.
이게 칠드림이지.
아, 재밌다.
이게 This is NCT Dream. Big time player.
예.
네.
퍼포먼스로 퍼포먼스 세레모니로 줄넘기 훅 훌라후프 줄넘기 한번 보여주세요.
근데 너무 작아.
목에다 너무 잘해. 제일 어려운 게 이거라고.
개인기 미쳤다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약간 서커스 같아, 서커스.
귀엽다.
아, 진짜 잘했어.
와, 우리 진짜 잘했다.
천러도 진짜 마지막에 진짜 살 떨렸다.
너 진짜 멋있었어.
드라마였어, 드라마.
와, big time player. 네, 이렇게 저희 드림 레이스.
야.